가재울 뉴타운 3구역과 4구역은 2007년 당시 사업시행인가 조건으로 사천교 확장공사비 20억 원을 공공기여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해당 공사 비용을 재개발 구역에 지급한 건 과도하게 수익자 부담 원칙을 적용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1962년 신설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사천교입니다. 사천교는 지난 2014년부터 2017년까지 40억 원을 들여 확장 공사를 시행했습니다. 30m이던 도로폭을 37.5m로 넓힌 건데 공사 비용은 모두 가재울 뉴타운 3구역과 4구역에서 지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해당 공사를 두고 과도한 수익자 부담 원칙이었다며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김용일 시의원은 사천교는 마포구와 고양시, 파주시민들도 이용하는 다리라며 가재울 뉴타운 주민들만 비용을 부담한 건 지나친 행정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가재울 뉴타운 사업으로 인해 사천교 통행량이 증가했다는 근거가 없고 뉴타운과 1.5km 이상 떨어져 있어 관계성도 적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듯 과도한 공공기여였지만 혜택은 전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공기여를 한 것만큼 혜택을 반대급부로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내용이 불확실해요. 가재울뉴타운 3구역과 4구역에서 인구가 늘어났다든지 차량이 늘어서 이 차량을 이용하는 차량 대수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부담을 하라라고 했으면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면 뭐냐 이거예요.
김 의원은 또 당시 사업시행인가에 어려움을 겪던 두 조합에 대한 갑질 행정이었다며 서울시내 여타 재개발 사업지에도 이 같은 사례가 더 있을 것으로 보인다며 수익자 부담 원칙의 과도한 적용을 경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어요. 행정이 잘못됐다. 이런 부분을 우리 조합원님들한테 진솔하게 사과는 해야 된다.
한편 서울시는 김 의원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현재 관련 내용 파악 중이라며 조만간 입장을 밝힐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